내안에 예수님이 있다 한지혜 티비입니다. 갱년기 혼밥 삼시세끼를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샌드위치에 이렇게 피자 치즈 얹어서 이렇게 좀 음, 구웠습니다. 그리고 새우랑 소세지 어, 데쳤고요. 그리고 양상치에 뭐 블루베리 이것저것 넣어서 어, 청정원 코울슬로 그 소스 뿌려서 이렇게 먹었습니다. 아, 오늘 아침을 이제 가족들 다 보내고요. 저 혼자 지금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밥을 잡곡밥을 못하고요. 쌀밥을 또 이렇게 했어요. 그냥 찰지게. 그리고 요거는 설렁탕. 예, 설렁탕이고요. 요거는 남편이 퇴근하면서 사가지고 왔는데요. 이 집 좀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이 집이 어디냐면요. 이렇게 수육국밥집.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갈비는 어제 그제 제가 재워놨던 거 이렇게 아이들이 먹고 지금 좀 남아가지고 제가 렌즈에 데웠더니 사방팔방 조금 접시에 튀었어요. 그리고 깍두기랑 배추겉절이 그냥 심심하게 저 먹을 거 따로 제가 이렇게 하얗게 조금 했고요. 그리고 계란찜에 명란과 뚝배기에 했거든요. 치즈. 그래서 해줬는데 딸이 남겼어요. 그래서 엄마가 먹어야겠죠. 그리고 요거는 그냥 과일하고 뭐 양배추 샐러드에 아, 요거 조금 뿌려 먹을까 싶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꿀고구마. 그냥 후식으로 있다가 예, 커피랑 먹고요. 요거는 김인데요. 되게 맛있어요. 그냥 요거예요. 제가 보여드리려고. 예, 요거. 이게 바다솔이라고 써있죠. 이게 좀 맛있는 것 같아서. 그러면 아침을 먹어볼게요. 우선 밥을 여기다가 한 손으로 제가 들고 찍기 때문에 좀 왔다 갔다 해요. 음, 음. 맛있어요. 음. 그냥 고기가 좀 이 집이 좀 많이 들어가서 생긴 지 얼마 안 된 집 같기도 한데 사람이 되게 많대요. 음. 체인점인가 봐요, 전국에. 음, 깍두기도 하나.
겉절이도 하나. 갈비. 갈비가 색이 잘 안 나오나요? 네, 이렇게 갈비. 닭강무라고 하죠. 단무지 담는 무 길다란 거 있어요. 그걸로 담으면 단단하고 더 맛있어요.
저녁으로는 보리 비빔밥을 했습니다. 어, 제 비빔밥이 정말 맛있다고들 하는데요. 제 비법은 유채나물을 좀 넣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채, 그리고 고사리, 그리고 이건 소고기 볶음, 뭐 계란 후라이, 예, 이렇게 해서 먹고 있는데요. 어, 평소에는 여기 느타리 버섯하고 제가 도라지 하얗게 들기름을 볶아가지고 그것도 같이 넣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간단하게 해서 먹습니다. 이거는 황태랑 우럭탕인데요. 조금 남은 거 그냥 국물 좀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제가 대접에 비벼서 먹었습니다.
이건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맛있게 또 먹었던 시래기장 끓여서 예, 비빔밥 사진이고요. 이건 수업 시간에 항상 이렇게 비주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채나물이 판매되지 않을 때는요. 어, 보통 이렇게 뭐 머위나물, 뭐 취나물, 뭐 여러 가지 초록색 나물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해서 갱년기 혼밥 삼시세끼 올려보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쓰사 흰 눈보다 더 정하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려날 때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